아유. 아휴 시원하다. 아우 이제 속이 좀 풀리네. <laughs> 뭐 하니? 너그 핸드폰 안 치울래? 0 초만 이거만 보고. 여보, 그저 녀석 저 핸드폰 밥상에 갖고 오면 밥 주지 마. 야너밥 먹지 마 오늘. 아니지. 어휴. 오늘도 늦어요? 와, 아니야 아니야 오늘 일찍 와 야, 현빈이 오늘 일찍 온대? 아휴, 일찍 온면뭐예요 맨날 방구석에 박혀서 핸드폰만 하는데 뭐라고? 현빈이뿐이 아니에요 엄마들 만나보면 집집마다 애들 핸드폰 때문에 난리예요 하여간 이놈의 자식들 하라는 공부를 하라고 핸드폰질이나 내 핸드폰은 방에 있나보다 네. 당신 먼저 핸드폰 좀 줄여요 안 돼, 지하철에서 뭐 해? 그럼 그그 그 웹툰 보는 재미라도 있어면이렇 <목소리> <목소리> 어, 선생님, 일찍 나와주셨네요. 어휴, 민저사관 야, 딱 보니까 어저께 수사장 꺾은 표정인데 아네 어제 팀 회식했습니다 아, 그래? 어, 그럼 그 우리 윤하경 조사관 주일 정도 목격했겠구만 와 진짜 모르는 게 없으시네요 <laughs> 근데 어디 가세요? 아이고 그 급하게 오느라고 아침을 못 먹어서 김밥 좀 사러 가 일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수고하세요 수고 좋은 아침입니다 혜정씨 성흉사건이요 제가 유일한 희망이었거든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오늘 은 아침부터 시작이다 음. 뭐가요? 음. 폰 사용 허용 권고한 인권위는 제정신이니까정신가정가제정신가 휴대폰이 애들 다 망친다 인권위는 제정신니까제정신가제정신가 당연히 금지시켜야지 안 그래도 아들놈이 폰하고 한몸 돼가지고 너무 뭐 속상했는데 아니 학교 안에서 폰질 허용하면 애들 공부하겠어? 하겠냐고 그거예에 제가 에 제가 에서봤에서요학데요마트폰마트폰치지조치소뭐청소침해라침해서인권서인에서시에서시했던데했때데당때담 했어요? 했할일전할 음, 일이 서 뭐야 서 뭐야, 분이에서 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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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에 담당자 교육태 조사관 과장님인데 뭘봐 민조서관 앞으로 업무 시간에 스마트폰 금지 스마트폰 누가 만들었어요? 좀 해주지 학생들의 통신 자유권을 부당하게 침해했다는 게 시정 방구 이유죠. 요즘에 휴대폰은 어찌 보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필수품 같은 거니까요. 과장님, 시정권 그 의견서 올리는 날 늦게까지 술드셨잖아요 정말 쉽지 않네요. 네, 인권위에서 성명 발표한 데서 지금 기자들까지 다 몰려왔다던데. 응. 내 몸과 다른 결정을 지지해야 한다는 건 뭔가 완전 더운 날, 지름길이 있다는 걸 아는데, 막 일부러 우회로 돌고 돌아서 와야 하는 그런 기분? I'm 어렵네요 어, 이제 좀 조사관처럼 보이는데요? 떴어요 떴어 i 뭐가요? n 지금 투스타가 떴다고요. 투스타? 사단장이요. 사단장이 상담실 앞에서 버티고 있어요. 빨리 와보세요. r s 사단은 사단 내 발생한 폭행 사건에 관련해서 인권위가 내린. 비진정인 경고조치 권고를 불수용하겠습니다. 불수용 이유를 정확히 고지함으로써 오늘부로 이런 현실에 맞지 않는 인권의 권고 따위는 두번 다시 듣지 않기 위해서 사단장인 제가 직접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사단장님, 일단 조용한 곳으로 가서 말씀 나누시기. 여기 기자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내용을 꼭 기사로 내 보내십시오. 그래야만이 인권을 침해 당해왔다는 모욕을 참고 감내하면서 오늘도 불철주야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60만 국군 장병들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인권위도 지금처럼 탁상 공론식의 권고로 군의 사기를 저해시키기보다는 과연 무엇이 진정한 국민을 위한 길인지 깊게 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한번 들어보죠. 군대 내 구타 폭언으로 발생한 인권 침해에 대해서 경고조차라는 권고를 불수용하는 이유가 뭡니까? 상관의 명령 하나로 소중한 장병들의 생사가 결정되는 군 지휘체계의 특성을 인정하지 않고 병사 개개인의 사사로운 인권만 강조한다면 어떻게 60만 군대를 일사불란하게 통솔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전방에서 우리 장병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안락한 장소에서 인권 침해니 뭐니 이런 소리 할수 있다는 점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보시오 사단장이라고 하셨소. 네, 몇 마디만 하리다. 군대가 없으면 나라도 없고 인권도 없다. 말씀 잘 하셨소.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우리 군대는 왜꼭 그렇게 꽁꽁 감추십니까? 군대 거기가 그렇게 무서운 곳이어야 합니까? 꼭 그래야 군대가 유지됩니까? 귀한 우리 아들이 잘 있는지 들여다 볼 수도 있고, 군대 생활하다가 좀 불만이 있으면 의견도 말할 수 있게 해야 그긴군 생활을 견딜 수 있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저는 군에서 우리 아들 비명에 간 이후로 7년간을 여기를 매일같이 찾아왔어. 7년을 말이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다가 인권위의 사람들 워크숍인지 뭔지 한다고 문을 안열 때면 여기 저 도서관에서 침침한 눈 비벼가면서 인권영화 봤어요 매일같이 여기 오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미연에 갔을 때만 해도 방긋방긋 방긋 웃고 멀쩡하던 우리 아들이 왜? 무엇 때문에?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자살을 했을까? 황 선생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황 선생님 진정이세요. 네? <laughs> 그런데 정말로 환장하겠는 게뭔줄 아시오? 아들 자살 이유를 알수 있게 군에서 협조를 안 해줍니다 군에서 사람이 죽어 나갔는데 외부에선 조사도 못 하고 유서도 군대 무슨 내부기밀자료라고 보지도 못하게 하고 그게 꼭 그래야 군대가 유지되는 겁니까? 내가... 내가 여기를 7년 동안을 들락거리면서 수많은 진정 사건들을 보고 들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 사람은 서로 서로 소통해야 한다는 거요. 그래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다고 처음부터 철벽을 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차별이 생기고 선입견이 생기더란 말이요. 서로 지지고 벗고 싸우고 소란스러워도, 서로 먼저 손을 내밀고 대화를 해야 그쪽 입장이 뭐고 이쪽 입장이 뭔지를 하나하나 보인단 말이오 군대도 우린 특수하니까 너희는 이해 못한다면서 백년 만년 그렇게 외딴 섬으로 살고 싶소 군대서 아들이 자살을 했는데 밑도고도 그냥 단순 자살이다 하지 말고 죽은 아들 무덤 앞에서 소풀이라도 할수 있게 그 이유라도 소상이 알려줘야 하는 것 아니오? 내 아들은 그렇게 갔어도, 다른 아들들은 안 그래야 되는 거 아니란 말이야! 아들 그렇게 보내고, 마누라 뒤따라가고, 그러면 남은 사람은 어쩌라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오. 에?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는 이 애비 심정을 그쪽은 아시겄소? 절대 모를 거요. 그렇게 철벽을 치고 있는 아는 죽어도 이해 못할 거란 말이오. 상병의 아버님이십니다. 이거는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그 문제는 여기 계신 사단장님께 언급할 사안이 아닙니다. 그 문제는 이미 다 해결됐고 사단장께서 여기까지 찾아오신 건 사단장께서 여기까지 찾아오신 건 귀한 아들 군에 보내놓고 혹시나 폭행이라도 당할까봐. 노심초사할 수많은 부모님들께 우리 군대는 그렇게 기강이 해한 곳이 아니다. 우리 군대는 굉장히 안전한 곳이다. 이렇게 안심시켜 주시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 그 문제는 이미 다 해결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군대에서요. 자식을 잃은 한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누구한테 호소할 수도 없어서요 7년 동안 무려 7년 동안 마음에 담아둔 어르신 말씀을 설마 사단장께서 듣지 않으실 거라 보십니까? 아니 저 사람이 정말 진짜 그 황진석 상병이 몸 담았던 소속 사단 현 책임자로서 아드님의 불의의 사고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현합니다. 아드님의 죽음에 관해서는 한점의욕이 없도록 재차 설명을 하는 자리를 꼭 마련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방금 가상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어로하니까 일어났어 <laughs> 유 조사관님, 손님 왔어요 목격자분이세요 박혜정 지사건시간리듯이 Check,